안녕하십니까, 홍박입니다. 맥의 기본 개념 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맥의 기본 개념을 바둑을 두면 바둑판 위에 흑과 백이 모양을 만들게 되는데, 이러한 형태를 만드는데 필연적으로 필요한 점들이 있다. 이러한 필연적으로 필요한 점들을 맥이라고 한다 라고 홍박은 말하고 싶습니다. 자, 바둑판으로 가시죠. 네 번째 강의가 오도록 맥의 기본 개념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하지 않고 맥점을 찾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만 다섯 가지 알려드렸죠. 어, 여, 마지막 여섯 가지는 하수 탈출을 한 분들이 하는 좋은 수를 찾아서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 네 번째 시간에 기본 개념을 알려드렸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다 보면은 이미 이야기를 한 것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점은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어, 강의가 다음 강의 때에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러한 식으로 어, 하겠습니다. 여기서 맥점을 발견해야 되는데, 에, 흑이 둘 차례죠. 백이 이쪽을 이렇게 막았기 때문에 이제 흑이 둘 차례인데, 아, 여기서 맥점은 어떤 것인가요? 모양을 만드는데 가장 기본적인 점은 여기에서 이 흑이 이쪽으로 넘어가려면은 이 점이 가장 중요한 점이지요. 어, 만약에 이곳에 이 흑을 땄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찌르는 순간에 아, 이것은 백이 막을 수가 없죠. 넘어가는 것을 이쪽으로 하면 끊어서 잡히고, 어, 또 위에를 막는다 하면 아래로 넘어가는, 어, 그러한 곳에 가장 필요한 점이 바로 일 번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렇게 됐을 때에 백은 이쪽을 못 넘어가게 막아야 되는데, 이때에 삼의 급소는 이렇게 뻗으면 되죠. 이쪽으로 막을 수는 없죠. 이렇게 하면 되니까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이어도 이렇게 하면, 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뻗는 수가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백은 이렇게 버틸 수는 없죠. 이걸 끊는 순간에, 어, 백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이렇게 하나요? 그냥 같이 쭉 따라 나가면 되죠. 네, 이러한 형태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패턴도 흑선으로, 어, 이 백이 이쪽을 이었기 때문에, 어, 흑선으로 두어야 하는 그러한 문제인데, 여기서 상황을 분석하고 형태를 분석하고, 어, 목적을 갖다, 흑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이쪽에 있는 흑을 살리거나 건너게 하는 것이 목적이죠. 어, 그때의 맥점은 이곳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에, 이것을 두게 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넘어가고, 어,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에, 끊어서, 아, 이쪽을 단수 친다 하더라도 이으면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죠. 어, 들어가게 되면 따먹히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그것이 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어, 뭐 이렇게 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어, 이렇게 생각할 수는, 어, 있겠지만은, 어, 그러나 이것은 문제가 다르죠. 어, 먼저 이렇게, 에, 단수를 치는 점이 있기 때문에, 에, 다음에, 어, 이렇게 온다 하더라도 이미 이렇게 단수를 치고, 어, 이렇게, 어, 내려 빠질 수는 없죠. 내려 빠지면 이렇게 같이 내려 빠져서 양단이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렇게 먼저 하는 수순이 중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 흑 여섯 점이 잡혀 있는데, 어, 백이 손을 뺐네요. 어, 사실 백이 손을 빼서는 안 되는, 어, 그러한 것인데 손을 뺐기 때문에 흑은 응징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맥점은 어디죠? 예, 이렇게 끊는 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따야 되는데 또 끊는 맥을 사용하는 거죠. 따야 되는데 이때 아래로 쭉 내려 뻗은, 뻗으면 이어갈 수가 없죠. 단수를 치면 이으면 이쪽에서 단수가 되어서 백은 어떻게 반항할 수가 없이 전체가 잡히는, 어, 그러한 문제가 되었네요. 어, 따라서 여기서 백은 손을 빼서는 안 되고, 어, 흑은 이렇게 단수를 끊는 맥을 사용했을 때 백은 이쪽에 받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있는 것이 그나마 피해를 줄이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때 이렇게 흑이 단수를 쳐서 따면 대따서 흑이 여섯 점이 살아가는 그러한 쾌거를 이루게 되겠습니다.
어, 네 번째 패턴은 어, 흑선으로 어, 흑을 살리는 그러한 맥을 구사해야 되겠네요. 여러분은 삼 강까지 많은 어, 맥에 대한 지식을 어, 배우셨기 때문에 그 지식을 이용해서 어, 문제를 풀면 훨씬 더 쉽겠죠. 어, 여기서는 일단은 단수를 치면 백이 이어가서 그 다음에 이것을 끊는 맥을 사용해야 되겠죠. 이때 이렇게 단수를 안 칠 수가 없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렇게 먹여치는 맥을 사용하는 것이죠. 이때 이것을 이렇게 딴다면 뒤에서 단수를 몰면 또 이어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나가면 백이 이쪽으로 이렇게 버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단수가 된다는 거죠. 어, 이제는 백이 단수를 쳐도 이미 늦었죠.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어요. 어, 따라서 여기서 어, 이렇게 흑이 단수를 쳤을 때 이때 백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어, 백은 그냥 이렇게 점잖게 이어두는 것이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흑이 이것을 따게 되는데 에, 그때 에, 큰 이러, 이렇게 아, 두 점을 잇는 아, 선수를 잡아서 어, 백이 활용하는 어, 그러한 방법을 쓰는 것이 쌍방간의 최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패턴도 어, 흑선으로 맥점을 구사하는 점이네요. 아까 문제에 비해서는 더 고급스러운 문제가 나왔죠. 어, 이때 흑의 맥점은 어딘가요? 이렇게 하는 것인가요? 어, 그것은 백이 원하는 것이죠. 백도 모양이 좋아졌네요. 어, 이렇게 나가나요? 그러면은 백도 이렇게 진출해서 어, 백이 원하는 바대로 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나 여기서 흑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러한 맥점을 사용해야 되겠죠. 어, 그러면은 어, 백도 이렇게 맥점으로 응수를 하게 되는데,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할 때 단수를 치면 아래로 내려가서 길을 차지하려고 하면 백은 안 된다라고 하겠죠. 어, 그때 이렇게 쭉 뻗어 나가면 어, 백보다 한 발 앞장서서 나가기 때문에 흑의 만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쪽은 끊지 못하죠. 단수를 대면 양단수가 돼서 이쪽을 따야 되는데 이렇게 따서 흑은 연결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때 흑이 이런 맥점을 구사하면 백이 같이 이런 맥점을 구사하지 않고 이렇게 반발하면 어떡하느냐 하는 문제가 있죠. 어, 그러면 이것은 어, 이어야 되겠죠. 어, 이렇게 나가면은 그것은 당연히 이렇게 나오죠. 어, 이때 백도 이렇게 계속 나갈 수는 없죠. 나가면 이렇게 아래쪽에서 길을 차지하게 되는데, 에, 그때 이렇게, 에, 이으면 같이 이어서 백은 할 수 없이 이걸 돌아가야 되죠. 어, 그렇게 되면 이렇게 뻗어서 역시 흑이 앞서가는, 어, 상황이 돼가지고 흑의 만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는 흔히 하천바둑에서 많이 나오는 그러한 형태네요. 어, 이때의 백의 맥점은 무엇인가요? 어, 그냥, 아, 이렇게 두나요? 어, 그렇게 되면은 흑이 이렇게 두어서, 어, 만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두나요? 그러면은 흑도 이렇게 두어서, 어, 백도, 어, 이런 형태로, 어, 가야 하는데, 어, 이렇게 된다면은, 어, 흑이, 어, 이쪽으로 진출을 해서 흑의 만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서 이 백이 이렇게 너무 긴 것을 생각한다 하면은 여기에서 맥점은 상황에 맞게 이렇게 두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흑은 당연히 이렇게 끊겠죠. 같이 끊으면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면 단수 치면 이으면, 어, 이때 이렇게 두 칸까지 띄어서 백에 만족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흑에 할 차례가 됐죠. 어, 이것은, 어, 정석 진행대로 가지를 않고 백이, 어, 이렇게 젖혀서 문제가 발생했네요. 이때의 맥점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수순을 따라가 보면, 어, 이렇게 서로 흑백 간의 바둑이 진행될 때에 삼삼에 뛰어들어서 생긴, 어, 그러한 형태죠. 어, 이때의 백은 세 번 나간 다음에 흑이 이렇게 젖혀서, 어, 이으면 이렇게 폴짝 뛰는 정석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그런데, 에, 그렇게 두지를 않고, 어, 이렇게 흑백 간에 대치돼 있을 때 이렇게 협공하면 삼삼으로 뛰어들어서 이렇게 갔을 때 백이 뻗어야 정석인데 정석 진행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젖혀왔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어, 묻는 어, 그러한 상황이죠. 어, 그래서 여기서의 맥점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의 맥점은 이렇게 점잖게 뻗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럴 때에 백도 채선은 이것을 이어서 어, 이렇게 흑이 넘어가는 것이 흑백 간의 정수 형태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내렸을 때에 아, 백이 이것을 막는다라고 하면 그때는 끊어서 어, 이쪽으로 이렇게 버틴다라고 하면 이렇게 막아가지고 어, 백은 탈출할 수가 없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낑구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이렇게 하나요? 이렇게 해도 나가죠. 아, 이것은 축이 안 되죠. 어, 그렇다고 해서 이쪽에서 단수를 치나요? 단수 치는 순간에 백이 단수가 돼서 단수를 쳐도 소용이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흑이 정석 진행을 하다 말고 한 칸 폴짝 뛴 거죠. 아까의 정석 진행은 어, 여기에서 어, 이렇게 흑백 간의 어, 싸움이 벌어져서 어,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렇게 이곳을 젖혀서 이렇게 이어서 백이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폴짝 뛰는 건데, 어, 여기서 어, 이 흑은 어, 이 진행을 하지 않고 그냥 폴짝 뛴 그러한 상황이죠. 어, 이때 백은 어떻게 응징을 해야 되나요? 자, 여기서의 어, 백의 맥점은 이렇게 찌르는 것이겠습니다. 정석 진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점이 있는 것이죠. 어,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렇게 끊으면 흑은 이렇게 단수를 칠 수는 없죠. 단수를 치면 이 두 점이 에, 떨어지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은 이것을 이어야 되는데 에, 그때 이렇게 흑 한 점을 축으로 잡는 에, 그러한 맥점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패턴은 어, 백이 할 차례네요. 어, 이때 여러분들은 어떠한 맥점을 발견하셨나요? 어, 백은 이런 식으로 나가나요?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먼저 단수를 친 다음에 백이 받으면 그때 이렇게 백세 점을 잡아서 흑이 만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되고요. 어, 여기서는 아, 이렇게 단수를 어, 치는 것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흑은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요. 어, 그때 아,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이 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때 흑은 이렇게 나갈 수는 없죠. 나가면은 이렇게 이어서 어떻게 하나요? 흑이 이렇게 나가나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건 축으로 이쪽에 흑이 잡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흑이 나간다 하면 이제는 백은 이쪽 흑 두 점을 어, 잡아서 어, 만족이라고 할 수 어, 있겠습니다. 어, 따라서 여기서의 어, 맥점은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친 다음에 이렇게 단수를 쳐서 흑이 이렇게 딴다면 이렇게 대몰아서 이쪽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렇게 쭉 뻗는다 하면은 어, 이때 어, 흑도 이 세 점을 잡아서 어, 서로가 만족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 번째 마지막 패턴이 등장했네요. 아, 여기에서 어떠한 맥점을 구사해야 되겠나요? 여러분들은 이 상황을 판단하셨나요? 여기서 상황을 판단하셔서 여기서 이 백한 점이 움직여야 된다라고 상황을 판단하셨으면 여러분은 이제 하수 탈주를 하셨습니다. 어, 백은 여기서 이러한 맥점을 구사해야 되겠죠. 흑이 이렇게 막으면 나가고 이쪽을 막으면 이렇게 해서 어, 흑도 살고 백도 사는 그러한 것이 되겠죠. 어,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백이 맥점을 구사했는데 흑이 반발을 하면, 실전에서 이렇게 반발하는 경우 많죠. 이렇게 하면 아, 이쪽에 흑이 잡으려고 할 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으면 이렇게 조여가면 이렇게 흑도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이으면은 백은 너무 좋은 모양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흑은 그렇게 또 두지를 않고 막고 이렇게 나갈 때 또 버텨서 또 쭉 올라간다면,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안 막을 수는 없죠. 막아야 되죠. 이렇게 하면 이쪽도 막아야 되겠죠. 이렇게 단수를 치면 막아야 되고, 이렇게 막으면 이쪽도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어, 이렇게 백이 막으면 흑은 단수까지 쳐야 되겠죠. 어, 그럴 때 백이 이렇게 있는다 하면은 아까보다 더 튼튼한 세력이 백은 형성되어서 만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맥 공부 어떻게 재미셨나요? 에, 여러분 여기까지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좌에서 보다 좋은 강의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